안녕하세요. 발표를 맡게 된 최승진이라고 합니다. 코로나 데이터 시각화 및 공공데이터와의 연관성 분석이라는 주제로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목차입니다. 배경 및 문제, 개발 목표, 그 다음 팀 구성 및 일정, 설계 및 아키텍처, 마지막으로 시연 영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배경 및 문제입니다. 코비드 십구 관련한 주제가 매우 흥미롭고 또 그 결과가 기대되어 capstone 디자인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코비드 십구와 관련하여 가볍게 배경 설명을 먼저 하자면, 지난 이천십구 년 십이월 중국 우한에서 시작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는 중국, 아시아를 넘어 전 세계로 퍼진 상태입니다. 약 이백십팔여 개 국가가 코로나로 인해 심각한 사회적, 경제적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한편 사 차 산업혁명 시대답게 다양한 데이터들이 홍수처럼 범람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데이터 중에는 분명 코로나와 관련된 데이터들도 많을 것입니다. 개발 목표입니다. 앞서 언급한 데이터를 사용해 앞으로의 상황을 예측하고 그에 맞는 대응책을 발빠르게 찾는다면 코로나로 인한 문제점들을 보다 슬기롭게 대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실 이미 코로나 관련 웹사이트는 대중에게 많이 공개되어 있습니다. 코로나맵, 굿바이 코로나가 그 예시입니다. 두 사이트는 확진자가 다녀간 곳, 지역별 코로나 확진자 수, 완치 및 사망자 수 등의 비교적 단순한 정보만을 웹에 표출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다른 관점으로 접근하고자 합니다. 바로 코로나 데이터와 공공 데이터 및 기타 데이터를 결합하여 분석하는 것입니다. 분석한 결과는 시각화를 통해 데모 사이트에 표출합니다. 여기서 시각화는 분석한 결과뿐만 아니라 지도 모형, 각종 차트와 테이블 등을 통해 다양한 방면으로 접근합니다. 또한 카카오맵 에이피아이를 사용하여 코로나와 관련된 정보를 제공합니다. 데모 사이트는 전문가는 물론 일반인들 또한 쉽게 코로나에 관련된 정보와 데이터 분석 결과에 대해 접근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팀원은 총 세 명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역할은 위에 나온 바와 같습니다. 저희는 각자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을 첫 번째 목표로 삼았습니다. 설계 및 아키텍처 부분입니다. 저희가 계획서에 적었던 요구사항에 기반한 아키텍처입니다. 데이터 analysis, 데이터베이스, 웹 서버를 기반으로 한 웹 서비스 형태를 이루고 있으며 세부 구현 사항 중 중요 기능에 대해서는 다음 슬라이드인 영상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개발한 웹사이트 메인 화면입니다. 우측의 내비게이션 메뉴를 통해 원하고자 하는 정보를 볼 수 있습니다. 먼저 국내 확진자 현황을 확인하겠습니다. 두 번째 화면은 카카오 에이피아이를 이용한 국내 확진자 현황입니다. 데이터는 데이콘에서 제공하는 코로나 데이터를 이용하였습니다. 그중 patient route 데이터 파일에 포함되어 있는 확진자가 방문한 장소의 위도 경도 정보를 이용하여 확진자 현황을 표현하였습니다. 색깔에 따라 clustering된 범위를 표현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공적 마스크 판매 현황입니다. 주소에 예를 들어 광주광역시 북구를 입력하면 공공데이터에 에이피아이로 연결시켜 공적 마스크를 팔고 있는 위치를 표시합니다. 이 공공데이터는 매일 갱신되기 때문에 데이터 또한 자동으로 갱신됩니다. 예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와 같이 주소를 검색하면 해당 주소 주변에 공적 마스크 판매 현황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차트 부분입니다. 전 세계와 관련된 데이터는 월드오미터에서 제공하는 데이터를 가져옵니다. 해당 데이터는 매일 업데이트 되기 때문에 저희도 그에 맞추어 매일 새로운 데이터를 몽고디비에 갱신합니다. 국내 데이터는 데이콘의 코로나 데이터 시각화 에이아이 경진대회에서 가져왔습니다. 해당 사이트는 전세계 데이터와 달리 업데이트 주기가 이 주 정도입니다. 모든 디쓰리 차트는 디비에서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받아오기 때문에 디비만 갱신해주면 차트도 그에 맞추어 스스로 변화합니다. 디쓰리 차트는 총 두 개의 지도, 한 개의 그래프, 세 개의 차트, 한 개의 테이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나라별, 지역별 확진자 수, 다양한 관점에서 표현한 확진자 현황 등을 시각화하였습니다. 차트에 마우스를 가져다 대면 tooltip을 출력하는데 이는 가독성을 더욱 높여줍니다. 마지막으로 데이터 분석 부분입니다. 먼저 페이스북에서 개발한 시계열 예측 패키지 프로펫을 활용하여 데이터 분석을 한 결과입니다. 이천이십 년 사월까지의 데이터를 활용하여 오월 확진자 추세를 예측하였고, 신천지 집단 감염 사례가 발생하지 않았을 경우의 상황을 예측하였습니다. 두 번째로 logistic 함수와 선형회귀 분석을 통한 네 개 대표 국가의 확진자 수 예측을 하였고, 위와 같이 신천지 집단 감염 사례 여부의 영향성을 분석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케이티가 제공하는 해외 로밍 이용객 통계 정보와 전 세계의 감염병과 관련된 뉴스 정보를 이천십구 년 십이월부터 이천이십 년 오월 오일까지 기본 데이터로 유의미한 결과를 얻고자 수많은 데이터 전처리 과정을 통해 엘에스티엠 모델의 데이터에 입력하여 향후 이 주간의 유입 확진자의 수를 예측하는 모델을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하였지만 데이터 전처리 과정의 어려움과 dataset 부족으로 인하여 분석에 실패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저희 웹서비스의 주요 기능 소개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